현대판 몰렉제사와 영적 대각성. 성경에 보면 몰렉제사가 나옵니다. 자녀를 죽여 몰렉이라는 우상신에게 제물로 바치는 끔찍한 제사인데요. 그런 제사가 과거에 있었다니 너무 끔찍해서 상상도 안 되는 일이고 그냥 스쳐 지나가듯 읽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 미국 대선을 위해 기도하다 보니 트럼프 팀이 싸우는 자들이 딥스테이트인데 그들은 하나같이 시옷 이응 시옷 이응 범죄자들임을 알게 되면서 그것이 단순한 범죄가 아니라 사탄을 숭배하는 현대판 인신제사로 몰렉 제사와 같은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정말 소름 끼치도록 경악스럽습니다. 미국에서는 실종되는 아이들이 수십만 명 된다고 합니다. 전 세계 지역으로 팔려나간다고 합니다. 딥스는 전 세계에 쫙 깔려 있으니까요. 이 지구는 이미 지옥이 돼버렸습니다. 모든 빅미디어, 빅테크들은 온통 거짓을 말하고 사람들은 진실이 무엇인지 모른 채 선동당하며 사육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 어느덧 사상적으로도 저들의 아젠다에 매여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붉게 세뇌되어 버렸지요. 우리가 마주할 적들은 사람의 탈을 쓴 악마들입니다. 인간의 탈을 쓴 짐승들입니다. 주님이 요한계시록에 왜 마지막 시간 짐승이 일어난다고 표현하셨는지 너무나 이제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을 잡아서 시옷 이응 시옷 이응을 하고 공포스럽게 하여 죽인 후 가장 공포스러울 때 나오는 무슨 성분이든 그 피를 마신다고 합니다. 이것은 음모론이 아닙니다. 트럼프 팀은 이에 관한 수많은 증거사진, 영상, 증인, 탈출한 아이 증언 등을 이미 다 확보하고 있고 일부 사진, 영상들은 공개되어 돌고 있습니다. 영상을 본 사람들은 너무 충격을 받아서 한동안 트라우마에 걸린다고 합니다. 수많은 유명 정치인, 권력자, 연예인 등이 관련되어 있고 너무 믿기 힘든 사실이라 다 공개하기도 어렵다고 합니다. 계시록 18장 13절에 바벨론의 거래 물품 중에 사람의 영혼들이 들어있는 것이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이제 이렇게 알게 되네요. 오랫동안 숨어있던 어둠의 그림자, 불법의 비밀, 딥스테이트의 실체가 세상 가운데 그 본 모습을 드러내는 시기가 와버렸습니다.
그것은 이제 선과 악, 빛과 어둠의 정면 대결이 본격적으로 피할 수 없는 전쟁으로 아주 극명한 양극의 전선을 형성하며 돌입하였음을 의미합니다. 트럼프를 보호하는 군은 케네디 이후 50년을 준비해왔고 트럼프 대통령도 재임 4년 동안 딥스테이트 청소를 위해 준비해왔다고 합니다. 이 전쟁은 며칠, 몇 달이 아니라 그 이상의 장기전으로 치러야 하는 전쟁이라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너무나 요소 요소마다 광범위하게 적들이 침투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번 전쟁에 기도로 동참하며 얼마나 피와 구분하는 것부터가 어려운 싸움인지 알게 되었지요. 아무튼 트럼프 대통령의 말대로 이제 시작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시고 우리는 주의 사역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전쟁에 앞장선 트럼프 대통령의 측근들은 하나같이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영적, 실제적 전쟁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군대는 결코 패배가 없습니다. 놀라운 승리의 소식을 온 세상이 직접 보고 듣고 놀라며 깊은 잠에서 깨어나는 놀라운 대각성의 때가 시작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마라나타.